안녕하세요. 비엔에프 디자이너 파트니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 디포이에서 출시한 프라임 이소 갯바위 찌 낚싯대입니다. 어, 디포이는 이천십육 년에 생활낚시 컨셉을 가지고 낚싯대를 생산한 국내 조구업체이고요. 어, 이천이십 년부터는 바다낚시 선상대를 위주로, 어, 중고급대들을, 어, 출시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가 십 주년이 되는 해이고요. 어, 십 주년 에디션, 뭐 리미티드 제품은 아니고요. 그동안, 어, 모델, 어, 로드버트, 프라임 이소 골드 등 찌낚시, 카고 낚싯대, 어, 원투대를 생산해 왔지만, 어, 온라인보다는 낚시가게 위주로 납품을 해오다가, 어, 삼만 원 정도 가격을 더 내려서, 어, 본격적으로 갯바위 낚시 시장까지 진출하고자, 어, 프라임 이소로 출사표를 내게 되었습니다. 프라임의 어원은 가장 좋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어, 자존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품의 자신감을 가지고 만든 제품으로 보입니다. 디포이 제품은 구매자 입장에서 내구성과 안정성을 중요시하고요. 어, 대표님이 제품 무게를 무리하게 감량하거나, 어, 얇은 성경을 선호하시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초리대는 가이드 간격과 액션의, 액션의 그 활이 프라임 이름에 걸맞게, 어, 좋아 보이고요. 이 호 제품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 제품은 연질은 아니고요. 카본 tubular를 사용한, 어, 기본형인 그 중경질 제품으로 보입니다. 어, 제품이 좀 짱짱하기 때문에 뭐 카고 낚시를 하셔도 뭐, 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일 호 오백은 무게가 이 미터 이백십사 그램이고요. 일 점 칠오 오백은, 어, 무게가 이백육십이 그램, 어, 이 호 오백은 무게가 이백육십구 그램입니다. 이십오 그램 정도 되는 막에서, 어, 어, 추가 이십 그램짜리 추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어, 이 무게추가 빠졌다면, 어, 좀 더 가벼운 찌 낚싯대가 됐지만 밸런스를 위하여 기본형으로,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라임 이소 찌 낚싯대로 벵에돔, 참돔, 감성돔, 어, 돌돔, 어, 부시리까지 충분히 제압 가능한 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요새 출시되고 있는 찌 낚싯대들이 너무나도 떳떳한 카피 제품들이 진짜인 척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디포이 프라임 이소는 기본에 충실하면서, 어, 디포이만의 간소한 느낌이 진짜 멋있는 낚싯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상 간략한 소개 마치겠습니다. 제품은 에스케이 사십 톤 카본으로 제조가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가이드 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경사형 이엔 가이드가, 어, 장착되어서 줄꼬임이 덜합니다. 라인 정렬이 쉬운, 보시면 이렇게 가이드 라인이 절번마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원투대 찌낚시 고급형에 사용되는 더블피에스 리실트를 사용하였으며, 보시면 골드 메탈 후드가, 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마개를 보시면 타사 제품과는 틀리게 이십 그램의 무게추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서, 어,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안정적인 로드의 밸런스로 무게중심을 최적화하여 손목 피로도를 줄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손잡이는, 어, 미끄럼을 방지하는 논슬립형이고요. 어, 파우치형, 어, 스타킹 집이, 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디자인은 화려하고 세련되기보다는 빠지는 거 없이 블랙에 가까운 다크 네이비, 어, 진공 칼라에 대비하여 간소화하고 기본에 충실해 보입니다. 어, 힘새는, 어, 칠 대 삼 액션 정도를 주-, 가지고 있습니다.